당신은 지금 무엇 때문에 살고 있습니까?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여러분께 던지고 싶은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는 이유가 있습니까? 아침에 눈을 떴을 때 오늘 하루를 살아야 할 명확한 이유를 알고 계십니까? 십구 세기 독일의 철학자 프리드리히 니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도 견딜수있다. 이 한 문장이 어떻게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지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프리드리히 니체. 천팔백사십사 년에 태어나 천구백 년에 생을 마감한 이 철학자는 평생을 고통 속에서 살았습니다. 극심한 두통과 시력 문제, 위장 질환으로 끊임없이 고통받았죠. 이십사 세에 바젤 대학교의 최연소 교수가 되었지만 건강 악화로 삼십오 세에 교수직을 그만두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이 모든 고통 속에서도 니체는 인류 역사상 가장 영향력 있는 철학을 탄생시켰다는 겁니다. 어떻게 그게 가능했을까요? 바로 그에게는 살아야 할 이유가 명확했기 때문입니다. 니체는 인간 정신의 가능성을 탐구하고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며 인류에게 새로운 사유의 방식을 제시하고자 했습니다. 이 목적이 그를 끝없는 고통 속에서도 글을 쓰게 만들었고 결국 위대한 철학자로 역사에 이름을 남기게 했습니다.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도 견딜수있다. 이 문장을 천천히 곱씹어 봅시다. 니체가 말하는 이유란 무엇일까요? 그것은 단순히 돈을 벌어야 해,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해 같은 표면적인 이유가 아닙니다. 니체가 말하는 이유는 여러분의 존재 자체를 정당화하는 근본적인 목적입니다. 여러분이 이 세상에 태어난 의미, 여러분만이 할 수 있는 일, 여러분이 이루고자 하는 가치 말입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빅터 프랭클이라는 정신과 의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 차 세계대전 당시 나치 수용소에 끌려갔습니다. 아우슈비츠. 그곳에서 그는 상상할 수 없는 고통을 겪었습니다. 그의 가족들도 모두 그곳에서 목숨을 잃었습니다. 하지만 프랭클은 살아남았습니다. 그리고 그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에게는 살아야 할 이유가 있었다. 바로 이 경험을 연구하고 책으로 써서 사람들에게 전하는 것이었다. 실제로 그는 수용소에서의 경험을 바탕으로 죽음의 수용소에서라는 명저를 집필했고 로고테라피라는 새로운 심리치료 이론을 창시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니체가 말한 이유의 힘입니다. 프랭클에게는 명확한 목적이 있었고 그 목적이 그를 지옥 같은 수용소에서도 살아남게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현대 사회는 물질적으로는 인류 역사상 가장 풍요로운 시대입니다. 우리는 스마트폰 하나로 세상의 모든 정보에 접근할 수 있고 배달 앱으로 원하는 음식을 주문할 수 있으며 넷플릭스로 무한한 콘텐츠를 즐길 수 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현대인들은 심각한 공허함을 느끼고 있습니다. 더블유에이치오의 보고서에 따르면 전 세계적으로 우울증 환자가 급증하고 있으며 특히 선진국에서 이 현상이 두드러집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의미의 상실 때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그저 살아가기 위해 살아갑니다. 월요일에는 주말을 기다리고 연초에는 연말을 기다리고 젊을 때는 은퇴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정작 나는 왜 사는가? 라는 질문에는 명확한 답을 하지 못합니다. 에스엔에스를 보면 모두가 행복해 보입니다. 맛있는 음식, 멋진 여행, 화려한 일상. 하지만 스마트폰을 내려놓는 순간 많은 사람들이 공허함을 느낍니다. 왜일까요? 그들에게는 이유가 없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할 이유를 찾을 수 있을까요? 제가 니체의 철학과 현대 심리학을 바탕으로 세 가지 방법을 제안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자신만의 가치를 창조하라. 니체는 말했습니다. 신은 죽었다. 이것은 단순히 종교를 부정하는 말이 아닙니다. 니체는 더 이상 외부에서 주어진 가치나 의미에 의존하지 말고 스스로 가치를 창조하라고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가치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남들이 좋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진정으로 여러분 자신이 중요하다고 느끼는 것은 무엇입니까? 그것이 예술일 수도 있고 과학일 수도 있고 사람들을 돕는 일일 수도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그것이 여러분의 가치여야 한다는 점입니다. 둘째, 고난을 성장의 기회로 받아들여라. 니체의 또 다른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나를 죽이지 못하는 것은 나를 더 강하게 만든다. 고난은 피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고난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는 우리의 선택입니다. 만약 여러분에게 명확한 이유가 있다면 고난은 더 이상 의미 없는 고통이 아닙니다. 그것은 여러분을 목표로 이끄는 과정이 되고 여러분을 더 강하게 만드는 훈련이 됩니다. 스티브 잡스는 애플에서 쫓겨나는 굴욕을 겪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나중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애플에서 해고된 것은 내 인생에서 최고의 일이었다. 왜일까요? 그 고난 덕분에 그는 넥스트와 픽사를 만들 수 있었고 결국 더 위대한 애플로 돌아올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에게는 세상을 변화시키겠다는 명확한 이유가 있었고 그 이유가 그를 고난 속에서도 포기하지 않게 만들었습니다. 셋째, 자신보다 큰 무언가에 기여하라. 심리학자 에이브러햄 매슬로우는 인간의 욕구 단계 중 최상위에 자아실현을 두었습니다. 그런데 그는 말년에 이것을 수정했습니다. 자아실현보다 더 높은 단계로 자기 초월을 추가한 것입니다. 자기 초월이란 자신보다 큰 무언가, 즉 공동체, 인류, 우주와 같은 것에 기여하고자 하는 욕구입니다. 역사상 가장 의미 있는 삶을 살았던 사람들을 보십시오. 마틴 루터 킹, 마더 테레사, 넬슨 만델라. 이들은 모두 자신보다 큰 대의를 위해 살았습니다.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의 이유가 단지 자신만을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쉽게 흔들립니다. 하지만 여러분의 이유가 다른 사람들, 사회, 미래 세대를 위한 것이라면 그것은 어떤 고난 속에서도 여러분을 지탱해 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당장 무엇을 해야 할까요? 구체적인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자기 탐구의 시간을 가져라. 매일 아침 또는 저녁에 십 분만 투자하세요. 스마트폰을 끄고 조용한 곳에 앉아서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무엇을 할 때 가장 살아있다고 느끼는가? 내가 죽기 전에 꼭 이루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 나는 어떤 모습으로 기억되고 싶은가?
이 질문들에 답하면서 조금씩 여러분만의 이유를 찾아가세요. 이 단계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라. 거창한 목표가 아니어도 됩니다. 매일 한 사람을 웃게 만들자. 한 달에 책 한 권씩 읽자. 주말마다 새로운 것을 배우자. 같은 작은 목표부터 시작하세요. 중요한 것은 그 목표가 여러분에게 의미 있어야 한다는 점입니다. 삼 단계 기록하고 성찰하라. 여러분의 여정을 기록하세요. 일기를 쓰거나 블로그를 하거나 영상을 찍어도 좋습니다. 기록은 여러분이 어디서 왔고 어디로 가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리고 힘든 순간에 여러분에게 왜 이 길을 가고 있는지를 상기시켜 줄 것입니다. 살아야 할 이유가 있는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더 이상 고역이 아닙니다. 오히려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내 목표를 향해 무엇을 할 수 있을까 하는 설렘이 생깁니다. 실패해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실패는 끝이 아니라 과정의 일부이기 때문입니다. 토마스 에디슨이 전구를 발명하기까지 일만 번 실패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는 실패한 게 아니다. 작동하지 않는 일만 가지 방법을 발견한 것이다. 그에게는 명확한 이유가 있었고 그 이유가 그를 일만 번의 실패에도 계속 도전하게 만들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평가에도 흔들리지 않습니다. 물론 조언은 귀담아 듣지만 다른 사람의 기준으로 자신을 판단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에게는 여러분만의 이유가 있고 여러분만의 길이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니체는 이렇게도 말했습니다. 내 운명을 사랑하라. 삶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고통과 실패, 좌절은 누구에게나 찾아옵니다. 하지만 여러분에게 명확한 이유가 있다면 그 모든 것은 견딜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의미 있는 것이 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자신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왜 사는가? 이 질문에 답하는 여정이 바로 여러분의 인생입니다. 그리고 기억하세요. 살아야 할 이유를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도 견딜수있다. 여러분의 이유를 찾으세요. 그것이 여러분을 어떤 고난 속에서도 일어서게 만들 것이고 진정으로 의미 있는 삶을 살게 해줄 것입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살아야 할 이유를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의 이야기가 다른 누군가에게 영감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겠습니다.